Ex 때문에 잠도 못 잤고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던 상황이었는데 제 이런 다운된 마음이 주원 오빠한테 뭔가 전달될까 봐 그게 조금 무서운 마음도 있었어요. 근데 주원 오빠랑 막상 데이트하고 나니까 그런 ex 생각은 안 됐고 오히려 스트레스 풀리고 힐링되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되게 좋았어요.
사.
완전 가깝더라.
어, 너무 가까워. 좀 돌다 갈까? <laughs> 아니면 도망갈까 그냥?
<laughs> 도망갈까?
아, 너 진짜 거의 낮에는 나가 있고 밤에는 밤에만 거의 볼 수 있더라.
응. 근데 뭔가 이제 좀 이제 쉬는 시간 많을 것 같아.
확실해?
어.
왜?
잠시 후
어?
왜 그렇게 생각하지?
좌회전입니다.
계속 바쁘실 것 같은데요?
응?
계속 바쁘실 것 같은데.
아니야. 그럴 것 같아.
재밌어 근데. 아, 또, 또 재밌는 거 하고 싶다.
응, 재밌었어.
아, 좀 멀리 가고 싶은데 차라리. 오늘 말고.
오빠가, 오빠가 최단거리야.
그니까. 근데 향수는 뭐 하신 것 같으니까.
아니, 근데 오빠랑 한 게 더 재밌어. 그럼 됐잖아.
다행. 응.
응.
그럼 됐지.
응.
향수는 안 뿌려도 되겠다.
어, 아직 안 열어봤긴 해.
어, 안 열어봤어?
어, 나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십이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
우리 숙소 여기 바로 뒤인데?
새로운 경로로
음.
응.
안내합니다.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서행
아쉽다.
<laughs> 뭐가 맛있어?
운전하세요.
아쉽다고.
아쉽다고?
아쉽다고.
나도 아쉬워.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안에서 그냥 나가지 마, 너. 안에서 놀자, 우리. <laughs>
알았어.
그럼 나 소원 하나 인정해 주는 거지?
인정. 뭐, 이긴 건 이긴 거니까.
그지?
어.
시, 시작하기 전에 너가 얘기했으니까.
전화 온다. 응. 좋아, 고마워.
알겠습니다. 이거 챙길게. 어떻게 챙겨가지?
아, 어떻게 하지?
전시해 놓을까, 그냥 주방에다가?
그럴까? 아, 우리 이거 했어! 막 이러면서.
어, 아, 재밌겠다.
우리 했어.
그래서 재밌었지.
응.